작년 겨울 서울 아산병원 응급실 78세 할머니 두 분이 동시에 실려왔습니다. 둘 다 넘어져서 엉덩이뼈가 부러졌어요. 같은 나이, 같은 부상, 같은 수술. 그런데 석 달 후요. 한 분은 지팡이 없이 걸어서 퇴원하셨고 다른 한 분은 그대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대체 무엇이 이 두 사람의 운명을 갈랐을까요? 저는 40년간 노인의학과 의사로 일했습니다. 10,000명이 넘는 어르신들을 봐왔어요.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75세 이후 건강하게 90세를 넘기는 사람. 그 비결은 유전자도 아니고 돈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5가지 생활 습관이었어요. 집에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것들이요. 더 놀라운 건 이 5가지 중 3가지만 해도 10년을 더 사는 확률이 67% 올라갑니다. 5가지 모두 하면요. 건강 수명이 15년 늘어납니다. 반대로 이걸 모르고 지나치면 실제 나이보다 20년 더 늙은 몸으로 살게 됩니다. 박할머니는 78세에 시작해서 지금 82세에 북한산을 오르십니다. 김 할아버지는 79세부터 시작해서 지금 83세에 마라톤을 뛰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문제는 우리 몸을 어떻게 대하느냐예요. 오늘 40년 임상 경험에서 얻은 이 5가지 습관을 있는 그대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약도 필요 없고 돈도 안 들고 하루 30분이면 됩니다. 석 달 후부터 몸이 달라집니다. 1년 후엔 주변에서 물어볼 거예요. 어떻게 그렇게 젊어 보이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먼저 고백할 게 있습니다. 20년 전 저는 큰 실수를 저질렀어요. 부산에서 온 이철수 할아버지, 75살이셨습니다. 정기 검진 결과는 완벽했어요. 혈압 정상, 혈당 안정, 콜레스테롤도 괜찮았습니다. 저는 안심하고 말했죠. 건강하시네요. 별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6개월 후요. 이 할아버지가 계단에서 넘어져 고관절이 부러진 채 응급실로 오셨어요. 그리고 석 달 만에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한 걸 놓쳤구나. 바로 손 힘이었어요. 혈압과 혈당만 체크하고 정작 병 뚜껑 하나 못 열 정도로 손이 약해진 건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겁니다. 그 후로 저는 모든 환자에게 묻습니다. 집에서 김치통 여시기 힘드시죠? 장 보고 오실 때 손이 떨리시죠? 손 힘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손이 약하면 심장도 약합니다. 손이 약하면 폐도 약합니다. 손이 약하면 온몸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6,500명을 10년간 추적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손 힘이 1년에 1kg씩 줄어드는 사람, 그들의 사망 위험은 매년 12%씩 올라갔습니다. 10년이면 120%입니다. 거의 2배가 넘는 거예요. 반대로 손 힘을 유지한 사람들은요, 같은 나이 또래보다 평균 9년을 더 살았습니다. 지금 잠깐만 해보세요. 일어나서 부엌으로 가세요. 김치 냉장고나 장롱에서 뚜껑이나 손잡이를 잡아보세요. 한 번에 딱 열리나요? 아니면 여러 번 힘주고 힘주고 또 힘줘야 하나요? 만약 한 번에 안 열린다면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심장이 조용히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작년에 인천에 사시는 김영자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79살. 처음 오셨을 때 손악력이 14kg밖에 안 됐어요. 여성 평균이 18kg인데 말이죠.
계단 오르면 헉헉거리고 시장에서 장바구니 들면 손이 떨려서 중간에 내려놓고 쉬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매일 아침 일어나서 고무공 하나 사세요. 텔레비전 보면서 50번만 꾹꾹 누르세요. 설거지 할 때요. 행주 짤 때 있는 힘껏 짜세요. 시장 갈 때는 비닐봉지 말고 천가방 들고 가세요. 그게 다였습니다. 돈도 안 들고 시간도 안 걸립니다. 석 달 후 다시 오셨을 때요. 손악력이 19kg이 됐어요. 5kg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고혈압 약이 세 알에서 한 알로 줄었습니다. 계단 오를 때 숨이 안 찹니다. 시장 가서 장을 봐도 중간에 쉬지 않아도 돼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손 힘이 세다는 건 단순히 물건을 잘 쥔다는 게 아닙니다. 손에는 우리 몸 전체 근육의 상태가 그대로 반영됩니다. 손이 강하면 팔이 강하고, 팔이 강하면 어깨가 강하고, 어깨가 강하면 심장도 강합니다. 반대로 손이 약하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연구에 따르면 손악력이 약한 노인은 폐렴 발병률이 3.2배 높았습니다. 왜냐하면 기침할 힘도 없으니까요. 가래를 뱉어낼 힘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물컵을 꽉 쥐었다 놨다 10번, 밥 먹기 전에 젓가락 잡고 공중에서 5번 꾹꾹, 저녁에 텔레비전 볼 때 수건 돌돌 말아서 양손으로 짜기. 이 세 가지만 석 달 하세요. 손 힘이 달라집니다. 손 힘이 달라지면 온몸이 따라 달라집니다. 하지만 손만 강해진다고 끝이 아닙니다. 손이 아무리 강해도 넘어지면 다 소용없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넘어지지 않는 것, 이게 생사를 가릅니다. 저는 절대 잊을 수 없는 환자가 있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최순덕 할머니, 82세셨어요. 혈압도 좋고 혈당도 좋고 손 힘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화장실 가시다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지셨어요. 엉덩이뼈가 부러졌습니다. 수술은 잘 됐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지내니까 근육이 빠지기 시작했어요. 폐렴이 왔어요. 욕창이 생겼어요. 결국 석 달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단 한 번, 딱 한 번 넘어진 것뿐인데요. 제가 스스로를 너무 자책했습니다. 왜 미리 넘어지지 않는 법을 안 알려드렸을까? 그 후로 저는 모든 환자에게 이것부터 확인합니다. 지금 바로 해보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한 발로 서보세요. 눈은 뜨고 팔은 가슴에 X자로 교차하고 몇 초나 버티시나요? 5초도 못 버티면 위험합니다. 10초 버티면 보통입니다. 20초 이상이면 안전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에서 5,200명을 10년 동안 추적했습니다. 한 발로 10초를 못 서는 사람들, 그들의 10년 내 사망률은 84%나 높았습니다. 들으셨나요? 84%입니다. 거의 두 배예요. 반대로 한 발로 30초 이상 서는 사람들은 뇌졸중 위험이 52% 낮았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균형을 잡는다는 건 단순히 안 넘어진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 뇌 속에는 소뇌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가 온몸의 균형을 조절합니다. 소뇌가 건강하면 발이 조금 헛디뎌도 금방 잡아요. 몸이 기울어도 순간적으로 바로 잡아요. 하지만 소뇌가 약해지면요. 몸이 조금만 흔들려도 와르르 무너집니다. 그리고 소뇌는 나이 들면서 가만히 놔두면 점점 약해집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 소뇌는 훈련하면 다시 강해집니다. 제가 작년에 만난 대전에 사시는 박종철 할아버지, 77살이셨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한 발로 4초밖에 못 섰어요. 걸을 때도 지팡이를 짚으셔야 했고 집 안에서도 자주 비틀거리셨습니다. 당뇨도 있으셨어요. 공복 혈당이 140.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이제부터 매일 바지 입을 때 벽에 안 기대고 입으세요. 한 발로 서서요. 양치질할 때도 한 발로 서서 하세요. 텔레비전 볼 때 광고 나오면 일어나서 앉기 10번. 처음엔 힘드셨어요. 한 발로 서면 금방 흔들리고 일어나 앉기 5번 하면 숨이 찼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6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 한 발로 25초를 서셨습니다. 지팡이는 한쪽 구석에 놓여 있었어요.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혈당은요. 공복 혈당이 110으로 떨어졌어요. 약도 줄었습니다. 왜 이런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균형을 잡는 연습을 하면 다리 근육이 강해집니다. 특히 엉덩이 근육인 둔근. 여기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이에요. 둔근이 강해지면 척추를 받쳐줍니다. 무릎을 안정시킵니다. 넘어질 위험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균형이 좋아지면 걷는 속도가 빨라져요. 빨리 걷는다는 건 혈액순환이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서울 아산병원 연구에 따르면 균형 운동을 6개월 한 당뇨 환자들, 공복 혈당이 평균 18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약 없이요. 운동만으로요. 그래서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벽에 기대지 말고 한 발로 서서 바지 입기, 이 닦을 때 한 발로 서기 5초부터 시작하세요. 저녁에 뉴스 볼 때 광고 나오면 자리에서 일어났다 앉기. 이 세 가지만 석 달 하세요. 여러분의 균형이 놀랍게 좋아집니다. 넘어질 위험이 줄고 혈당이 줄고 지팡이 없이도 가볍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손도 강하고 균형도 좋은데 여전히 일찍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바로 몸이 너무 뻣뻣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15년 전 광주에서 온 신동춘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74살. 평생 농사 지으며 사셨어요. 손 힘도 좋고 균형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몸을 숙여서 신발끈을 못 묶으셨어요. 양말 신을 때도 아내에게 부탁하셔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실 때도 다리를 쭉 뻗은 채로는 못 일어나세요. 옆으로 돌아 누워서 손으로 침대를 짚고 간신히 일어나셨습니다. 저는 검사를 했습니다. 혈관 나이를 측정했더니 88세가 나왔어요. 실제 나이보다 14살이나 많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몸이 뻣뻣하다는 건 근육만 딱딱한 게 아닙니다. 혈관도 딱딱해진다는 뜻입니다. 도쿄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이 3,200명을 8년간 추적했습니다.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앞으로 숙였을 때 손이 발가락 끝에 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의 뇌졸중 위험은 2.6배 높았습니다. 심근경색 위험도 2.3배 높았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 몸의 근육 섬유 안에는 수백만 개의 작은 혈관이 있습니다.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이 늘어나면서 그 안에 혈관도 함께 늘어나요. 혈관이 자주 늘어나면 탄력이 생깁니다. 탄력이 있으면 혈액이 잘 흐릅니다. 반대로 몸을 절대 안 늘리면 혈관이 굳어집니다. 굳은 혈관은 쉽게 막히고 막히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이 옵니다. 저는 신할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할아버지, 매일 아침 일어나면 온돌 바닥에 앉아서 다리 쭉 펴고 앞으로 숙이세요. 10초만 버티세요. 처음엔 손이 무릎에도 안 닿을 겁니다. 괜찮아요. 매일 조금씩 더 숙이면 돼요. 저녁에 뉴스 보실 때 바닥에 앉아서 다리를 V자로 벌리고 왼쪽으로 숙였다, 오른쪽으로 숙였다. 각각 10초씩 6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요. 손이 발가락 끝에 닿았습니다. 혼자서 양말도 신고 신발끈도 묶으세요. 그리고 다시 혈관 나이를 재봤더니 75세가 나왔어요. 6개월 만에 혈관이 13살 젊어졌습니다. 가슴이 답답하던 증상도 사라졌고 계단 오르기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유연성 운동을 1년 한 고령자들 동맥경화 지수가 평균 32% 개선됐습니다. 혈관이 부드러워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꼭 당부드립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의자에 앉아서 다리 쭉 펴고 앞으로 몸 숙이기 10초, 바닥에 앉아서 다리 벌리고 좌우로 숙이기 각각 10초, 자기 전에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앉기 20초. 이 세 가지만 석 달 하세요. 몸이 부드러워지고 혈관이 젊어지고 뇌졸중과 심근경색 위험이 확 줄어듭니다. 그런데요, 손도 강하고 균형도 좋고 몸도 유연한데 여전히 문제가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뭘까요? 바로 걷는 속도입니다. 제가 응급실에서 일할 때 심근경색 환자가 오시면 저는 꼭 이 질문을 했어요. 최근에 걸을 때 예전보다 느려졌다고 느끼셨나요? 놀랍게도 10명 중 9명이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6개월 전부터요. 친구들이랑 걸으면 뒤처지기 시작했어요. 다리 힘이 약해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진실은 달랐습니다. 느리게 걷는다는 건 다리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심장과 폐가 약해지고 있다는 마지막 경고였던 겁니다. 미국 피츠버그 대학교에서 5만 명 이상을 15년간 추적했습니다. 빠르게 걷는 사람들은 느리게 걷는 사람들보다 평균 15년을 더 살았습니다. 15년이요. 손주가 자라고 결혼하고 증손주를 안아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가장 무서운 숫자는 이거예요. 걷는 속도가 초당 0.8m 미만이면 앞으로 5년 내 사망 위험이 3배 증가합니다. 초당 0.8m가 얼마나 빠른지 감이 안 오시죠? 간단합니다. 10m를 12초 안에 걷는 거예요. 12초 안에 10m를 못 걷는다면 여러분의 심장과 폐가 심각하게 약해진 상태라는 증거입니다. 미국 의사협회는 걷는 속도를 인체의 6번째 활력징후로 인정했습니다. 체온, 맥박, 혈압, 호흡수, 통증 다음으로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작년에 천안에 사시는 이정숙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77살, 10m를 걷는데 18초가 걸렸어요. 초당 0.55m. 안전수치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증상이 뚜렷했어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요. 시장 가는 게 큰 도전이었습니다. 폐활량을 검사했더니 정상의 60%밖에 안 됐어요. 심장도 약해진 상태였습니다. 저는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매일 아침 집 근처 공원에서 10분만 걸으세요. 빨리 걸으세요. 숨이 조금 찰 정도로요. 하지만 옆 사람이랑 대화는 할 수 있을 정도로요. 매주 조금씩 속도를 높이세요. 이번 주에 10분 걸렸다면 다음 주엔 9분으로 줄여보세요. 넉 달 후 다시 오셨을 때요. 10m를 10초에 걸으셨습니다. 초당 1m. 안전 수치를 훨씬 넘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약을 늘리지 않았는데도요. 혈압이 크게 내려갔어요. 150에서 130으로 폐활량이 80%까지 회복됐어요. 그리고 가장 멋진 건 이제 혼자 시장에 가서 장을 봐도 전혀 힘들지 않다는 거였습니다. 왜 걷는 속도를 높이는 것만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빨리 걸으면 심장이 더 빨리 뛰어야 합니다. 폐가 더 많이 일해야 합니다. 온몸의 근육이 움직입니다. 혈액순환이 크게 좋아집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빠르게 걷는 운동을 6개월 한 노인들, 심혈관 질환 위험이 43% 감소했습니다. 반대로 느리게 걸으면 심장과 폐가 자극받지 않아요. 점점 약해집니다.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근육이 줄어듭니다. 악순환입니다. 느리게 걸을수록 더 약해지고 더 약해질수록 더 느리게 걷게 되고 결국 어느 날 걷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아침 집 근처 공원에서 10분만 빠르게 걷기. 횡단보도에서 초록불 깜빡이면 속도 높여서 빨리 건너기. 시장 갈 때 평소보다 한 정거장 더 가서 걸어서 돌아오기. 이 세 가지만 석 달 하세요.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심장이 건강해지고 폐가 강해지고 온몸이 젊어집니다. 그런데요, 여기까지만 하면 충분할까요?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게 하나 남았습니다. 제가 30년 동안 가장 큰 착각을 했던 게 있습니다. 몸만 건강하면 오래 산다고 믿었어요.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10년 전 저는 윤상철이라는 환자를 만났습니다. 68살, 손 힘 좋고 균형 완벽하고 몸 유연하고 빠르게 걷고 모든 게 완벽했어요. 그런데 이분이 항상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이제 늙었어. 사는 게 무슨 의미야. 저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나이 드시면 다 그렇게 생각하시지. 6개월 후요, 윤 씨가 위암 말기로 돌아가셨습니다. 담당 의사가 말했습니다. 암이 유난히 빨리 퍼졌어요. 면역력이 극도로 약했습니다. 스트레스와 우울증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나이는 몸에 있는 게 아니라 마음에 있구나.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10,000명을 20년간 추적했습니다. 나는 이미 75살이야 라고 믿는 사람들과 나는 겨우 55, 살이야 라고 믿는 사람들, 사망률 차이가 41%나 났습니다. 들으셨나요? 41%, 10명 중 4명이 자기 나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더 오래 사는 겁니다. 예일대학교 연구는 더 놀랍습니다. 노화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사람들, 치매 위험이 49% 낮았습니다. 거의 절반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마음이 젊다고 믿으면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강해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줄어들고 면역세포가 더 활발하게 일합니다. 근육도 더 빨리 회복되고 기억력도 좋아집니다. 반대로 나는 늙었어 라고 믿으면 몸이 정말로 늙습니다. 저는 작년에 두 분을 동시에 만났습니다. 둘 다 76살. 첫 번째 분, 제주도에 사시는 강민수 할아버지. 매일 아침 일어나면 거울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나는 50살이야. 말씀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십니다. 매일 운동하고 친구들 만나고 새로운 걸 배우고 여행도 가십니다. 지금 82세인데 하프 마라톤을 뛰세요. 두 번째 분, 서울에 사시는 정영희 할머니. 자녀들과 함께 사십니다. 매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 이제 늙었어. 뭘 해도 소용없어. 텔레비전만 보시고 밖에 안 나가시고 친구도 안 만나세요. 79세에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되셨습니다. 차이가 뭐였을까요? 처음 체력이 아니었어요. 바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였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자신이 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텔로미어가 실제로 더 길었습니다. 텔로미어는 우리 세포의 수명을 결정해요. 길면 세포가 오래 살고 짧으면 세포가 빨리 죽습니다. 마음이 젊으면 세포도 젊어집니다. 철학이 아니에요. 순수한 과학입니다. 그럼 어떻게 마음을 젊게 만들까요? 첫 번째, 말을 바꾸세요. 나는 늙었어 대신 나는 아직 젊어라고 말하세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크게 3번 말하세요. 속삭이지 말고요. 크게요. 귀가 듣고 뇌가 기록해야 합니다. 두 번째, 목표를 세우세요. 그냥 하루하루 살지 마세요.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세요. 내년에 설악산 등반하기, 손주 결혼식에 혼자 걸어 들어가기, 트로트 노래 한 곡 배우기, 뭐든 좋습니다. 기대할 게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새로운 걸 배우세요. 스마트폰으로 손주랑 영상 통화하기, 새로운 요리 배우기, 노래 배우기. 뇌는 쓸수록 젊어집니다. 네 번째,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세요. 경로당만 가지 마세요. 동네 문화센터에 가세요. 자원봉사도 하세요. 활기찬 사람들과 있으면 나도 모르게 활기차집니다. 다섯 번째, 긍정 일기를 쓰세요. 매일 저녁 자기 전에 오늘 좋았던 일 3가지만 쓰세요. 아주 작은 것도 좋아요. 오늘 날씨가 좋았다. 손주가 전화했다. 김치찌개가 맛있었다. 부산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일기를 6개월 쓴 노인들, 우울증 발병률이 62% 감소했습니다. 손, 힘, 균형, 유연성, 걷기 속도. 이 네 가지가 몸을 건강하게 합니다. 하지만 젊은 마음이 없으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반대로 젊은 마음이 있으면 효과가 2배로 늘어납니다. 스탠퍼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 마음으로 운동한 노인들, 부정적 마음으로 운동한 노인들보다 건강 개선 효과가 2.7배 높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나는 아직 젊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건강해질 거야. 매일 이렇게 믿고 말하세요. 그럼 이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자, 이제 정리해 볼게요. 5가지 습관, 손, 발, 몸, 균형, 마음. 이걸 어떻게 하루에 다 하냐고요. 걱정 마세요. 생각보다 쉽습니다. 아침 6시, 일어나면 거울 앞에 서세요. 크게 3번 말하세요. 나는 아직 젊어. 그 다음 온돌 바닥에 앉으세요. 다리 쭉 펴고 앞으로 숙이기. 10초. 이게 유연성 운동입니다. 6시 30분. 양치질 할 때 한 발로 서기. 이게 균형 운동입니다. 7시. 아침 먹을 때 김치통 열기. 꽉 쥐었다 놨다 10번. 이게 손힘 운동입니다. 8시. 집 근처 공원에서 빠르게 10분 걷기. 이게 걷기 운동입니다. 점심 때는 밥 먹기 전에 젓가락 잡고 공중에서 꾹꾹 5번. 저녁 때는 뉴스 볼 때 바닥에 앉아서 다리 벌리고 좌우로 숙이기. 밤 9시 자기 전에 오늘 좋았던 일 3가지 적기. 이게 다입니다. 돈도 안 들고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고 하루 총 30분이면 됩니다. 그럼 언제쯤 효과가 나타날까요? 일주일 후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낍니다. 1개월 후 손이 더 강해지고 걸을 때 덜 힘듭니다. 석 달 후 건강검진 수치가 좋아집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6개월 후 주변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요즘 뭐 특별히 하세요? 젊어 보이시는데요. 1년 후 거울을 보면 다른 사람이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알아요. 여러분 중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나는 너무 늦었어. 지금 시작해도 소용없어. 아니에요. 박할머니는 78세에 시작하셨어요. 김할아버지는 79세에 시작하셨어요. 이 할머니는 80세에 시작하셨어요. 모두 성공하셨습니다. 너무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시작하지 않는 게 문제예요. 오늘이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더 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세요. 바로 지금요. 한 가지만 해도 됩니다. 5가지 중 가장 쉬운 것부터요. 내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 보고 말하기. 나는 아직 젊어. 이것만 해도 시작입니다. 그 다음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한 가지가 습관이 되면 두 번째 추가하세요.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멈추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이 혼자 하기 힘들다면 가족에게 말씀하세요. 아들, 딸에게 같이 하자고 하세요. 손주들에게도 보여주세요. 함께 하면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해 몇 살이신가요? 5가지 중 어떤 걸 먼저 시작하실 건가요? 저도 읽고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100세까지 건강하게 삽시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박할머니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어제 오후 박할머니가 병원에 오셨습니다. 정기 검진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냥 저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하셨어요. 손에 사진 한 장을 들고 계셨습니다. 북한산 정상에서 찍은 사진이었어요. 82세, 지팡이 없이 혼자 힘으로 정상까지 오르신 거예요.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4년 전 제가 여기 왔을 때 저 죽고 싶다고 했던 거 기억하세요. 지금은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너무 기뻐요. 오늘은 또 뭘 할 수 있을까 기대되거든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가 찾던 건 약도 아니고 수술도 아니고 값비싼 치료도 아니었어요. 그저 우리 몸을 소중히 대하고 우리 마음을 젊게 유지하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 몸은 5층짜리 집과 같습니다. 첫 번째 층, 손힘은 기초공사예요. 두 번째 층, 균형은 기둥이고요. 세 번째 층, 유연성은 벽입니다. 네 번째 층, 걷기는 지붕이에요. 다섯 번째 층, 마음은 그 집에 사는 사람입니다. 어느 한 층이라도 무너지면 집 전체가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섯 층을 모두 튼튼히 하면 태풍이 와도 끄떡없습니다. 여러분, 나이 든다는 건 늙어간다는 뜻이 아니에요. 경험이 쌓인다는 뜻이에요. 지혜가 깊어진다는 뜻이에요. 70년, 80년을 살아오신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강합니다. 다만 그 강함을 스스로 잊고 계실 뿐이에요. 이제 다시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몸은 아직 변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은 여전히 젊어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면 나는 무엇부터 시작할까? 거울 보고 말하기일까요? 한 발로 서기일까요? 빠르게 걷기일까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하나만 골라서 시작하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듣고 싶습니다. 올해 몇 살이신가요? 어떤 변화를 꿈꾸시나요? 어떤 게 가장 힘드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에게도 용기가 됩니다. 아, 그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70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5가지와 반드시 먹어야 하는 음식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운동만 열심히 하시는데 먹는 게 잘못되면 다 소용없거든요. 특히 아침 식탁에서 흔히 보는 어떤 음식이 여러분의 혈관을 망가뜨리고 있는지 놀라실 거예요. 그때 또 만나요. 그때까지 부디 건강하시고 오늘 배운 것 중 딱 하나만 내일부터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일 뿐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가 진짜 인생입니다. 안녕히 계세요.